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2018년 국내 최대 규모의 유리조형 테마파크 도계 유리나라에 왔습니다. 유익한 여행 정보 방긋수.
집이요? 이게 할인을 안 받으면은 지금 50%인데 만일에 할인 안 받으면 3,000원짜리로 해서 상품권이 나온대. 지역 상품권이.
아, 할인 안 받으면 3,000원 지역 상품권 줘서 이제 카페에서 차를 마실 수 있도록 해주는구나.
어, 그걸 쓰게끔. 유리. 오케이, 가자.
도계에서 생산된 석탄 폐석을 이용해서 유리공예를 만든 걸 계기로 이곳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무슨 소리야?
1,000만 원을 상품을 걸어.
그래서?
그리고 대회를 열어. 그리고 작품은 반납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1등만 1,000만 원 주는 거야.
그럼 창문 인상을 작품을 가치를 가지면 되네.
그치? 그리고 그거를 전시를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 입장료를 또 받아. 아주 사기르지.
아, 그래서 유리공예 그 전시관을 하나 만드실 거예요?
그치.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지.
아, <laughs> 양평에?
양평에.
<laughs> 네네.
전국에서 응모를 하게끔 만드는 거지.
<laughs> 아, 네네. 기다릴게요.
작품은 안 줘.
네네. <laughs> 저기 전시관은 어디로? 우리 집?
어? 우리 집 백안리. <laughs>
비녀. 이쁘다. 근데 무겁겠다. <laughs> 머리 다 흐른다. 만져보고 싶지만 안 돼. 손으로 만지지 말라고요.
만졌잖아. 안 만졌어.
어디?
안 만졌어.
맞네. <laughs>
안 만졌다고요. 안 만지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네. 못 모양이잖아.
어,
꼭 이재호 갤러리에서 나오는 나무에 못 해놓은 거, 그거랑 약간
오, 우리 그때 가봤는데.
비슷하지, 작품이.
비슷하다.
어.
이거 blowing 체험이 되게 좋대요. 근데 오늘은 안 한대. 아, 이거 할 때 한번 봤으면 좋겠다.
장애물.
요거 여기 멋있다. 이거 바둑알도 다 유리인가 보다. 보석방.
같은 느낌이 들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냥 가라는 소리는 안 하겠지.
이렇게 찍으면 이게 아마 영상이 저거 될걸? 입체적으로 보일걸?
오, 뭐야?
보석 있어?
아니, 만드는, 이렇게.
보석이 아니라 탄광의 보석이다, 이게. 이게 탄광 옛날에 에어 컴프레셔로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전동 드릴인데 옛날에 에어 컴프레셔거든.
아.
에어로 해가지고 이거를 탄광을 막 캐는 거야. 달달달달달 이걸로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냐. 흑연을 캔 거지, 흑연. 그래가지고 여기다 실어가지고 이제 날리는 거지.
놀라. 이게 뭐야? 이거 땡기셔도 되겠는데요?
자, 지금.
<laughs> 여자가 없네.
여자가 없어. 안타깝다. 혼자 자꾸 돌려야 되겠다, 이렇게. 응?
아줌마 이분이
<laughs> 똑같은 반응이야 지금 다. <laughs>
하나, 둘, 셋.
아, 황금박쥐.
방금 막 윙.
삼척동자. 삼척동자도 예쁘네.
아, 이렇게 사진 찍으면 그게 이거 그 사진이야? 그림? 사진이네.
사진이야.
이렇게 했다, 이거 두 개. 근데
네.
저쪽 가서 찍으면 되지.
아까 차 타고 내가.
아, 여기가 카페구나.
문 닫았다 그래.
이게.
언니, 우리는요, 우리 가는 데마다 문이 닫아요, 카페가.
아예 문 닫은 거야? 아예 잠겼어. 아이고, 뭐. <laughs>
언니, 언니 딱이야.
가야겠네. 뭐야?
아웃.
<laughs> 또 여기선 여기가 핫플레이스였네.
오빠, 한 장씩 찍어. 4,000원, 4,000원.
갑자기 <laughs> 줄 서야 돼? 아, 다 사길 쳐.
그리고 왜?
<laughs>
중국 가면 5,000원씩 받는데 1,000원 깎아주는 건데.
비수기라 4,000원인가요?
4,000원.
<laughs> 기념품 샵도 있어요. 가격대가 만만치 않다, 확실히. 이거는 몰타 유리공예, 임디나 유리공예 굉장히 유명한데 그거 약간 비슷한 느낌 나네.
요거는 하나 살만하다, 야.
뭔데?
종.
물방울 오일.
소리 되게 이쁠 것 같지? 눈으로만 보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눈 만지면 안 돼.
아.
지금 막 조경하고 이제 공원 조성하고 있네.
공원 생기면 멋있겠다.
규모가 크지 않지만 도계 왔는데 <laughs> 볼만합니다. 그리고 이 건너편 바로 옆에 나무나라도 있는데 나무나라는 이거보다 조금 더 규모가 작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유리공예만 보여드립니다.
유리나라.
유리나라.